엔터프라이즈급 와이파이 코인을 알아볼까요? 사용자와 호스트를 위한 채굴 보상, 모든 액세스 포인트에서의 원활한 비밀번호 없는 로그인, 엔터프라이즈급 보안 연결의 고유한 조합으로 인해 Roam은 다른 공용 WiFi 네트워크보다 돋보입니다. WiFi 액세스는 전통적으로 보안을 편의성으로 바꾸었지만 Roam은 두 가지를 모두 달성하는 방법입니다. 로밍은 WBA의 OpenRoaming 표준을 준수하는 다른 OpenRoaming 네트워크만큼 안전합니다. 또한 Web3 및 통신업계에서 확립한 기타 고급 보안 프로토콜 및 성능 표준을 구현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OpenRoaming 보안 표준을 준수하면서 네트워크는 다른 네트워크가 제공하는 것보다 뛰어난 WiFi 연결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고유한 이점 조합은 Roam 채굴자가 구현하는 네트워크의 특수 사용자 인증 프로토콜을 통해 보장됩니다. 이러한 채굴자는 블록체인 노드 역할을 하는 특수 라우터로 온체인 웹 자격 증명 분산 식별자 또는 DID라고도 함을 확인하여 분산적으로 WiFi 연결을 설정합니다. DID가 있는 장치가 광부의 범위 내에 들어오면 다른 노드와 함께 해당 광부가 자동으로 DID를 확인하고 WiFi 연결이 설정됩니다. 사용자는 iOS 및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Roam 앱에서 무료로 DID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연결 프로세스는 채굴자, 호스트와 네트워크 사용자 모두에게 채굴 기회를 제공합니다. https youtu b6vfrngx9ndw 유튜브 여기를 참고하면 됩니다. 채굴 로밍 토큰은 휘발성이 대단합니다. 마이닝 Roam 토큰은 Roam이 카페, 쇼핑 플라자, 대중교통 정류장, 상업용 건물 등의 장소를 포함한 개인 및 공공공간에서 WiFi 서비스 공유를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프로세스입니다. Roam은 서비스 증명 마이닝 알고리즘을 구현합니다. 이 알고리즘은 필요한 네트워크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정직한 채굴자의 지속적인 노력을 검증합니다. 성공적인 채굴자는 토큰으로 보상을 받으며 그들의 노력은 블록체인의 무결성과 분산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채굴 토큰은 많은 암호화폐 네트워크의 기본 구성 요소이며 우리 프로젝트의 중추 역할을 합니다. Roam을 사용하면 전 세계 위치에서 네트워크 연결을 제공하는 라우터는 DID 분산 식별자라고 알려진 특수 자격 증명을 확인하기 위해 함께 작동하는 블록체인 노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사용자는 모든 로컬 라우터에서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 있지만 전체 라우터 네트워크는 DID 확인 프로세스를 완료합니다. WiFi 로그인을 위한 on-chain 인증 프로세스의 결과로 이러한 라우터는 채굴 프로세스에서 토큰을 생성합니다.
결과적으로 라우터는 누구나 구매하고 호스팅할 수 있는 로밍 Roam 채굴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정 채굴자가 더 많은 OpenRoaming 와이파이 연결을 설정할수록 소유자에게 더 많은 토큰이 발행됩니다. 이 채굴 프로세스를 통해 개인이 자신의 채굴기를 호스팅하도록 장려되는 분산형 와이파이 배포 모델이 가능해 최대 보상을 위해 공용 와이파이 액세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채굴자 호스트는 Roam 앱을 통해 계속해서 보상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제도 늦지 않았습니다. 와이파이 코인을 공부해 보시면 압니다. 시작이 어렵지 시작을 하고 나면 DePIN 코인으로 부를 거머쥘 수도 있답니다.